김치찌개 일만 원 시대, 충격적으로 사장이 가져가는 순수익률은 단 오 퍼센트입니다. 구십오 퍼센트는 그냥 사라집니다. 요즘 점심값에 화가 나시죠? 만 원짜리 찌개 하나 시키면 사장이 배불리 가져가겠지? 절대 아닙니다. 대부분의 식당 사장님들은 이 돈을 보고 눈물 흘립니다. 왜냐고요? 만 원짜리 찌개 한 그릇에서 재료비가 벌써 삼천 원에서 사천 원을 가져갑니다. 다음은 월세, 전기세, 가스비 같은 고정비로 이천 원이 증발합니다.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인건비예요. 이천 원 이상이 직원 월급으로 빠집니다. 배달 수수료까지 떼면 오백 원이 또 나갑니다. 결국 모든 비용을 제외하면 사장님의 손에 남는 건 고작 오백 원, 즉 오 퍼센트 남짓입니다. 당신의 만 원은 사장이 아닌 폭등한 물가와 임대료를 먹여 살리고 있습니다. 사장이 비싸게 파는 게 아니라 버티기 위해 파는 겁니다. 만 원짜리 찌개에 숨겨진 진실은 오 퍼센트 순이익뿐입니다. 다음부터 식당 갈 때 이 오 퍼센트의 진실을 꼭 기억하세요. 이 충격적인 경제 현실을 친구에게 바로 알려주세요. 다음 편은 휴게소 최악의 메뉴 탑 쓰리 기대해 주세요.